네, 반갑습니다. 신라대학교 사회복지학과 졸업생 공일학번 장주현입니다. 어, 재학생 시절을 이렇게 기억해보면은 어, 정말 많은 추억들과 좋은 기억들이 있는데요. 그 중에서 좋은 교수님 밑에서 좋은 강의를 들었던 것들과 함께 어, 수많은 동아리 활동을 하면서 많은 선배님들과 후배님들 만나서 관계를 맺었던 것들이 가장 큰 장점으로 생각이 됩니다. 어, 현재까지도 농구 동아리 활동을 하면서 지금까지도 관계를 유지를 하고 있고요. 어, 어찌됐든 이번에 입학하신 우리 신라대학교 사회복지학과 후배님들도 어, 앞으로 크게 성장해서 사회에서 다시 좋은 사회복지사로 만날 수 있기를 기도하겠습니다. 신라대학교 사회복지학과 화이팅!
사회복지는 참으로 멋있는 학문임에 틀림없습니다. 누구에게나 어떤 형태로든 어, 비전을 품게 하니 말입니다. 비전은 십 대나 이십 대에서뿐만 아니라 어느 세대에서나 품을 수 있습니다. 신라대 사회복지학과가 그 길을 열어주는 통로가 되기를 바랍니다. 감사드립니다.
좋은 토양에서 좋은 열매가 맺힌다고 생각합니다. 신라대학교 사회복지학과는 좋은 토양을 가지고 있습니다. 삼십사 년간의 역사와 전통을 가지고 있습니다. 역사는 미래다라는 말이 있듯이 신라대학교 사회복지학과의 역사 속에서 사회복지의 미래를 찾을 수 있습니다. 지난 삼십사 년간 신라대학교 사회복지학과를 통해 배출한 사회복지사들이 오늘도 내일도 각자의 실천 현장에서 사회복지의 역사를 열심히 쓰고 있습니다.
도전해보고 시도해보라는 얘기를 해보겠습니다. 한번 뭐 이렇게 말하면 저 선배가 이상하게 생각할까? 어, 저 선생님 이상하게 생각할까? 하는 우려 말고 용기를 내어서 도전해보고 시도해보는 방법들, 그런 것들이 여러분들의 경험이 되어서 좋은 사회복지사가 될 수 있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어, 우리는 다른 사람의 어, 삶에 어, 관여하고 영향을 끼치는 사람들이기 때문에 우리가 어떻게 준비되어 있느냐에 따라서 어, 우리가 만나는 당사자의 삶의 질은 달라질 수 있기 때문에 열심히 공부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그렇게 하기 위해서, 그렇게 되기 위해서는 어, 책을 많이 읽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사회복지라는 음, 이 영역에서 한 우물을 팠으면 좋겠고요. 어, 그러기 위해서는 넓게, 처음부터 우물을 깊게 파기 위해서는 넓게 파야 깊게 팔 수 있습니다.